<laughs>
잘 챙겨 먹고.
엄마도.
분단술 잘하고.
응, 아빠랑 싸우지 말고. 응, 다음 주에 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마 사랑하는 거 알지? 근데 제가 밥을 먹고 있었단 말이죠. 밥 마저 먹을게요. 간장 계란밥 먹고. 다 먹었다. 설거지는 이따 저녁에 나한테 부탁할게요. 이제 뭐 하지? 샤인머스켓. 알 엄청 크다. 요즘 샤인머스켓 철이래요. 음? 옛날에 샤인머스켓 처음 나왔을 때? 그때 한 송이 막 16,000원? 20,000원 이랬었는데. 과일이 금값이에요, 금값. 식후에 먹는 과일이 그렇게 살찐다던데. 이번에 고구마 신상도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빈츠 고구마 맛 이거 맛있더라고요. 고구마도 완전 진하고 제가 원래 과자 많이 먹는 타입이 아닌데 하나만 먹으면 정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영양제 챙겨 드시나요? 솔직히 저는 효과 같은 거 잘 모르겠는데 엄마가 계속 먹으라고 잔소리해서 엄마 나 영양제 먹는다. 이제 알바를 가야 되는데 제가 알바 갈 때는 화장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 머리 상태로 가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해서 머리 정리부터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러면 다 도망가시겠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죽겠어요. 연휴 전이라서 그런가? 진짜 너무 바빠서 뛰쳐나가고 싶었어요. 아, 배고파. 아, 밥 해먹기 귀찮아. 아니, 빨리 씻어야지. 초스피드로 덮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 우삼겹 이게 진짜 어디 넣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대충 볶아서 밥이랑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완전 간단해요. 버섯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양파는 있어야 맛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 가노? 냉동 다진 마늘 이렇게 물이 올라오면 있는 야채 다 때려 넣고 양념도 진짜 간단해요. 간장 한 큰술 크게 넣고 불닭소스. 불닭소스 진짜 필수예요. 이거 진짜 만능이에요. 매운맛은 이 정도면 충분할 텐데 저는 오늘 미친 듯이 맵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 더 추가할게요.
대충 다 볶았으면
참기름. 아, 파를 안 넣었다! 왠지 뭔가 허전하더라. 괜찮아요. 지금 넣어도 상관없어요. 물론 이렇게 먹어도 맛있긴 한데 콘치즈를 얹어 먹으면 진짜 미친 맛이에요. 연유랑 마요네즈 넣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응떡치즈 맛나요. 국었으면 밥을 잘 못 먹거든요. 완성! 이 치즈 올려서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진짜 이 레시피가 약간 제육볶음 맛도 나면서 우삼겹의 풍미가 미쳤어요. 불닭 소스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꽂힌 게 또 김부각이거든요. 김부각을 올려서
국물이 끝내줘요.
행복하다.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는 아휴! 밥 먹자마자 설거지 바로 하면 외계인이래요. 후식으로 골드키위. 인터넷 보니까 살 안 찌는 과일 중에 키위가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달달한데 살이 안 찐다고? 한 100개 먹어야겠다. 키위가 고기를 소화하는 효소 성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살이 빠지는 건가?
이 뭔 개소리야!
그냥 과일은 완전 순삭인 것 같아요. 누가 다 먹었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돼지 같은 놈.
잘 자라 우리 아가. 숨 참고
과자 먹고 그대로 잠들었으면 이빨 다 썩었겠죠? 저는 항상 침대 머리맡에 치실통을 놔두거든요. 치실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손에 바로 닿는 데 안 있으면 잘 안 하게 돼서 최대한 가까운 데 둬야 돼요. 진짜 이빨이 돈덩어리예요, 돈덩어리. 여러분도 치아 관리 열심히 하세요. 많은 분들이 치과를 좀 무서워하시잖아요. 어릴 때 치과를 하도 많이 다녀가지고 웬만한 치료는 별로 아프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아요. 제가 어릴 때 아빠가 퇴근할 때마다 사탕 한 개씩을 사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사탕 먹겠다고 밤 늦게까지 안 자고 기다렸다가 아빠가 사오신 사탕을 먹으면서 맨날 잠에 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빨 진짜 싹 다 썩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몇 달 동안 치과를 계속 다녔었어요. 그때 치과에 대한 맷집이 세진 것 같아요. 몇 달째 치과 다니다가 어느 날 엄마한테 엄마 우리 치과 언제까지 다녀? <laughs> 무슨 학교도 아니고 <laughs> 그럴 때도 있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처럼 되기 싫으시다면 양치랑 치실 열심히 하세요. 전 내일도 알바를 가야 돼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시간은 새벽 2시 54분이거든요. 제가 오랜만에 친구랑 술을 마셨어요. 거의 한 3달 만에 마셨는데 빵도 먹고 맛있는 회도 먹고 집으로 왔는데 계속 뭐가 먹고 싶어서 요 김부각이랑 샤인머스켓을 먹고 있는데 뭔가가 계속 더 먹고 싶어요. 이거 병인가요? 최근에 넷플릭스의 운중과 상연에 빠졌어요. 보실래요? 짱 재밌어. 뭐를 또 먹을까요 말까요? 먹으면 후회하겠죠? 샤인머스켓을 다 먹어서 또 키위를 먹고 있어요. 핫도그 먹을까요? 짠! 집에 있던 냉동 핫도그를 데펴왔어요. 맛있겠죠? 연유랑 마요네즈, 케첩, 불닭. 지금 시간이 3시 38분이거든요. 이 정도면 아침밥 아닌가요? 이건 얼마 전에 먹고 남긴 맘모스 빵인데 딱 이것까지만 먹고 그만 먹을 거예요. 핫도그 먹기 직전까지는 좀 어질어질했는데 지금은 술이 거의 다 깬 것 같아요. <laughs> 정신이 점점 돌아오니까 그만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지금 크림 부분을 다 먹었거든요.
둥근 해가 떴습니다.
제가 술을 안 마시는 이유가 다음날 이렇게 힘들어서 안 마시는 거예요. 이제 또 한동안 술 안 마실 거야. 어제 새벽까지 그렇게 먹고 잤는데 왜 배가 고픈 거죠? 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좀 씻어야겠어요.
씻고 나니까 그나마 좀 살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눈 뜨자마자 쌀국수가 너무 시켜 먹고 싶었는데 어제도 나가서 사 먹고 했으니까 오늘까지 돈 쓰면 난 진짜 바보예요. 얼마 전에 엄마 생신이셨는데 그때 제가 끓인 미역국이 아직 남아있어서 이거 끓여 먹을게요. 얼마 전에 먹다 남은 치킨, 이것도 데워서 먹을 거예요. 제가 치킨을 남기는 유일한 이유는 남아있는 치킨이 있다는 걸 아니까 밥 먹는 시간이 좀 더 행복해지는 느낌? 저는 밥 먹을 때 남아있는 치킨 먹는 게 완전 소확행이에요. 네. 미역국이랑 밥이랑 치킨. 아주 완벽한 밥상입니다. 오늘 F에 돌리다가 살짝 태웠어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이거. 저 탄 거 좋아해요. 유튜브 보면서 먹어야지. <laughs> 약간 석탄 같기도 하고. 근데 뒷면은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둥근 해가 떴습니다.
어제 새벽부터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짜라란! 제 최애 마늘 바게트예요. 만동제과라고 여기를 따라잡는 마늘 바게트는 한 번도 못 봤어요. 때깔 보이시나요? 요 사이사이에 마늘 소스가 완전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에 계란 스크램블 올려 먹으면 진짜 개맛있어요. 이거랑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거 엄청 유명한 스프레드잖아요. 빵에 발라서 구우면 메론빵이 되는? 선물 받은 지는 꽤 됐는데 이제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엄마가 좀 먹었구나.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아! 카라멜 팝콘 냄새나요. 메론 모양으로 칼집을 이렇게 한다고 될까요? 이렇게 빵까지 꾹꾹 누르면 되지 않을까? 너무 꾹 눌렀나? 이렇게 해서 F에 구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짠! 과연 잘 됐을까요? 헉? 헉? 뭐야? 자글자글한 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너 나와. 코 바게트도 넣어줄게요. 헉, 완전 바삭바삭해. 누구 계세요? 근데 새벽에 먹고 싶은 거 참았어요. 나 너무 대견해. 근데 약간 한국이랑 일본의 싸움이네요. 한국의 마늘 바게트, 일본의 메론 스프레드. 이거 한일전이네 완전. 독도는 우리 땅이에요. 전 애국자니까 마늘 바게트부터. 이렇게. 와, 소스 흘러나오는 거 보이세요? 여기에 스크램블 올려 먹으면 진짜 죽어요, 죽어. 이렇게 올려서 위에 진짜 제가 여기 마늘 바게트 먹어보고 마늘 바게트에 대한 기준치가 너무 높아져서 힘들어요. 이 마늘 소스가 진짜 빵 전체에 촉촉하게 적셔 있거든요. 바게트인데도 겉은 바삭한데 속은 완전 촉촉해요. 여기 바게트는 한 조각으로 못 끝내요, 절대. 한국 다 먹었고 일본. 칼집을 그렇게 세게 냈는데도 거의 없어졌네요. 부스러기 다 떨어졌다. 아까 제가 카라멜 팝콘 냄새 난다고 했잖아요. 냄새는 그건데 먹어보니까 메론 맛이 나긴 나요. 신기하다. 그냥 메론빵보다 메론 크림빵을 더 좋아하거든요. 약간 크림 브륄레 먹는 느낌? 설탕 자글자글한 게 느껴지고 달달하고 바삭하고 괜찮네요. 근데 한국이 더 맛있어. 한국 승.
한국 승리! 전 이제 청소를 해야 돼요. 내일 엄마랑 가족들이 오거든요. 집에 있는 동안 바닥 청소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서 빵도 든든하게 먹었겠다. 노래 들으면서 청소하려고요. 알면서 눈 감은 너왜 다정한 말로 나를 죽여놓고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Oh, wonder, yeah, it's raining. I miss you so much. 이제서야 느껴 우리 공간. I miss you so much. 이렇게 눈물이 나는데 왜 나? So beautiful, beautiful. 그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 아프지 마. 널 향한 들린다면 다시 돌아와. 와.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이 끝. 제가 오늘 세수를 한 번도 안 해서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는 스킨케어네요. 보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것도 제 일상의 한 부분이니까 찍고 싶었어요. 이렇게. 아니, 이 토너 제가 몇 년 전부터 쓰고 있는 토너인데 원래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 써가지고 사려고 들어가 보니까 계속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그냥 공식몰에서 사려고 들어갔는데 거기도 품절이고 설마 단종인가? 마몽드 캐모마일 토너 쓰시는 분들 이거 단종인가요? 지금 한 딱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어쩔 수 없이 다른 토너 사놓긴 했는데 저는 계속 쓰던 거 쓰는 타입이라서 약간 불안해요. 불안핑. 그리고 앰플. 이것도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데 적당히 쫀쫀하면서 엄청 기름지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바르고 수분크림. 수분크림은 여기 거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엄청 유명한데 저 이거 진짜 안 유명할 때부터 썼었거든요. 5년 전쯤에 알 수 없는 피부염 같은 것 때문에 얼굴이 뒤집어졌었거든요. 이런 나비 형태로 그냥 빨갛게 뭐가 진짜 피부염처럼 올라왔었는데 그때 병원에서 면역 질환 중에 루푸스? 그게 의심된다고 대학병원까지 가보라 해서 저 대학병원까지 갔었는데 다행히 그건 아니었고 정확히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쓰던 기초 제품들 다 끊고 블로그를 막 서치했어요. 진짜 막 타고 타고 들어가다가 어떤 한 분의 블로그 글을 봤었는데 그분도 저랑 비슷하게 피부가 뒤집어진 거예요. 그분이 이거를 쓰고 많이 나아졌다 하셔서 당장 구매해가지고 한동안 이 크림을 썼었거든요. 다행히도 피부 뒤집어진 게 조금 조금씩 돌아와가지고 그때 이후로 계속 수분크림은 이것만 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쓴 기초 제품 중에 이거를 제일 오래 썼을 거예요. 근데 제가 수분크림 바르는 방법이 좀 특이해요. 이게 제형이 좀 꾸덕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위에 올려놓고 냉장고에 있는 알로에 수딩젤을 얹어놓고 이거를 같이 섞어주듯이 발라요. 이렇게 발라주면 뭔가 수분 팩하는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 방법이 피부에 좋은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별거 없는 스킨케어가 끝났습니다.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을래요. 명절에 이렇게 집에 혼자 있는 게 처음이거든요. 조금 외롭기도 하고 추석이기도 하고 간단하게 전을 해 먹을 건데 요 우삼겹으로 진짜 간단하게 육전 만들 수 있거든요. 요 비닐봉다리에 우삼겹 넣어주고 부침가루도 한 숟갈 넣어줍니다. 후추 뿌려주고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그리고 파 있으면 파 좀 잘라서 넣어주시고 계란 한 개 깨서 넣어주고 참치액 조금. 이 부시래기들은 아까 스크램블 해먹고 그냥 키친타올로 대충 닦아서 그런 거고요. 괜찮지 않을까요? 일단 후라이팬을 강불로 달궈줘요. 그냥 째로 이렇게 넣어줘요. 일단 볶아줘요. 좀 구워졌으면 요 위에 바로 요거 이렇게 그냥 동그랗게 부추전이나 김치전처럼 부쳐주면 돼요. 완전 간단하게. 그리고 이대로 그냥 뒤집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흔들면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짠! 밥이랑 육전이랑 먹으려고 양파 썰어서 참소스 부어왔어요. 먹기 좋게 잘라줄게요. 이렇게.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육전 한 장 한 장 붙일 필요 없어. 요 김에다가 흰밥 올리고 짠 올려서 너무 행복해요.
잘 먹었습니다.
제가 명절에 이렇게 혼자 있어 본 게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처음. 원래는 부모님이랑 같이 할머니 집 가서 어른들한테 인사드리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일이 있기도 했고 어쩔 수 없이 엄마만 이번에 내려가게 됐는데 뭔가 추석 연휴에 이렇게 며칠 동안 혼자 있어 보니까 좋기도 하면서 살짝 외로웠어요. 근데 원래 성인 되고 나서부터 명절에 모여도 옛날처럼 많이 모이진 않고 규모가 작아진다고 해야 되나? 원래는 제가 진짜 어린이였을 때는 밖에 나가서 뛰어놀고 그 할머니 집 작은 방에서 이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막 놀고 그랬었는데 투애니원의 산다라박 머리 아시나요? 근데 명절 때 언니들이 제 머리로 산다라박 머리 해줬던 게 아직까지 기억나요. 그 사진 찾아보면 있으려나? 그렇게 재밌게 놀았었는데 지금은 못 본 지 몇 년 지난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보기 힘들어지는 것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혼자 있는 동안 그냥 먹는 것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을런지 모르겠네요. 그럼 안녕.